어머니도 버리고, 아버지도 버리고, 친척들도 버리고 나아가라. 이것은 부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놀라셨나요? 그럴 리가 없어. 자비로우신 부처님께서 그런 잔인한 말씀을 하실 리가. 바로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가족 때문에 고통받고 계시다면, 만약 여러분이 자식 때문에, 며느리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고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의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한 깊은 자비와 지혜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달은 순간 여러분의 모든 고통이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부처님께서 실제로 하신 말씀들을 들어보겠습니다. 비구들이여, 어머니도 버리고 아버지도 버리고 형제자매도 버리고 친척들도 버리고 재산도 버리고 친구들도 버리고 나아가라. 이것은 법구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가족에 대한 애착은 번뇌의 뿌리다. 그 뿌리를 잘라내지 않으면 고통의 나무는 계속 자란다. 처음 이 말씀을 접했을 때 그 충격, 여러분도 느끼셨을 것입니다. 현실의 고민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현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가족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자식 때문에, 며느리 때문에, 사위 때문에, 형제 때문에. 때로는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때로는 가슴이 미어지도록 아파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왜 저럴까? 가족인데 왜 이해해주지 않을까? 내 마음을 왜 모를까? 이런 생각들로 하루하루가 괴롭지 않으신가요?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하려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간섭을 하고 얼마나 많은 기대를 품고 있는지요.
이제 여러분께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는 라훌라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부처님이 출가하실 때 라훌라는 갓난아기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라훌라가 일곱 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 야쇼다라는 라훌라를 부처님께 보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분이 내 아버지다. 가서 내 몫을 달라고 하거라. 어린 라훌라가 부처님께 다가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의 몫을 주세요. 그때 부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라훌라를 출가시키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얼마나 무정해 보였을까요? 아들을 만나자마자 출가시키다니. 아버지로서의 도리도 모르는구나. 이런 비난들이 쏟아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법정 스님의 말씀을 빌리면 진정한 사랑은 집착이 아니라 자유를 주는 것이다. 상대방을 나의 소유물로 여기지 않고 그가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라훌라에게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닌 진정한 자유와 깨달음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라훌라는 부처님의 제자 중에서도 밀행제일이라는 칭호를 받을 정도로 뛰어난 수행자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라훌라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만약 제가 왕궁에 남아 있었다면 저는 평생 황금 새장 속에 새였을 것입니다. 세존께서 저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참된 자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족에 대해 느끼는 그 강렬한 감정, 과연 그것이 순수한 사랑일까요? 집착일까요? 솔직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식이 내 말을 듣지 않을 때 화가 나시지 않습니까? 형제가 나를 인정해 주지 않을 때 서운하지 않으십니까? 배우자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 때 외롭지 않으신가요? 이 모든 감정들의 뿌리에는 내 것이라는 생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내 자식인데, 내 가족인데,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아난다의 깨달음. 부처님의 사촌동생이자 이십오 년간 시자로 모셨던 아난다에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난다가 고향에 갔다가 돌아와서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고향의 친척들이 저에게 많은 것을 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아난다야, 네가 그들의 호의를 거절한 이유는 무엇이냐? 세존이시여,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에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난다가 부처님 곁에 있으니 우리도 덕을 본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거래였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야, 네가 진정한 자유를 깨달았구나. 법정 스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지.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대하든 상관없이 사랑하는 것이다. 우리의 가족에 대한 사랑은 어떤가요? 정말로 조건이 없나요? 정말로 기대가 없나요? 정말로 바라는 것이 없나요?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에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가족을 미워하라는 것일까요? 가족을 버리고 등을 돌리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집착을 끊는 것입니다. 소유욕을 끊는 것입니다. 조건부 사랑을 끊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십 대 제자 중 한 분인 대가섭 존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대가섭은 부유한 집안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출가 후에는 가장 엄격한 수행을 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어머니가 찾아와서 울며 말했습니다. 아들아, 집에 돌아오너라. 내가 없으니 우리 집안이 어떻게 되는지 아느냐? 대가섭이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어머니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저를 어머니의 소유물로 여기지 마십시오. 저는 모든 중생의 아들입니다. 어머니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너는 무정한 자식이다. 그때 대가섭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무정한 것은 저를 자신의 행복의 도구로 여기는 마음입니다. 진정한 효도는 어머니께서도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시도록 돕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입니다. 손을 쥐고 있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손을 펼쳐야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있다. 사랑도 마찬가지다. 움켜쥐면 사랑이 죽고 놓아주면 사랑이 산다. 정말 깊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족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들을 자유롭게 해주어야 합니다. 내 기대에 맞추라고 강요하지 말고, 내 방식대로 살라고 강요하지 말고, 내 가치관을 따르라고 강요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기대를 내려놓으십시오. 내 자식은 이래야 한다. 내 배우자는 이래야 한다. 우리 가족은 이래야 한다. 이런 생각들을 하나하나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자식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배우자가 내 기대와 달라도, 형제가 나를 실망시켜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수보리의 깨달음. 부처님의 제자 수보리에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수보리의 형이 찾아와서 말했습니다. 동생아, 내가 출가했어. 우리 집안의 대를 누가 이을 것이냐? 내 의무를 저버렸다. 수보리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형님, 저는 형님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형님의 불안과 걱정을 제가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각자의 업은 각자가 책임져야 합니다. 형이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너는 이기적인 놈이다. 수보리가 말했습니다. 형님, 진정한 이기심은 다른 사람을 자신의 불안을 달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저는 형님이 진정으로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제가 형님의 기대에 맞추어 사는 것이 아니라 형님께서 스스로 평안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께서 늘 하시던 기도가 있습니다. 나는 아무도 소유하지 않으며 아무에게도 소유되지 않는다. 나는 모든 존재를 사랑하되 아무도 붙잡지 않는다. 이것이 자유요. 이것이 평화다. 여러분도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식들을 위해, 우리 배우자를 위해, 우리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되 그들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그들을 자유롭게 놓아주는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부처님께서 가족도 끊어라고 하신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그것은 미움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정함이 아니라 진정한 자비였습니다. 집착하는 사랑은 상대방을 질식시킵니다. 조건부 사랑은 상대방을 노예로 만듭니다. 소유하려는 사랑은 상대방을 물건으로 전락시킵니다. 하지만 자유로운 사랑은 상대방을 해방시킵니다. 조건 없는 사랑은 상대방을 존중합니다. 놓아주는 사랑은 상대방을 살립니다. 법정 스님의 마지막 말씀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한다면 자유를 주어라. 자유를 준다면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붙잡으려 하지 말고, 간섭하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축복하라. 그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족에 대한 기대를 하나씩 내려놓으시고, 가족에 대한 집착을 하나씩 놓아주시고, 가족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정한 자비의 길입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혹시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함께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을 실천해 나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